병원까지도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어가지고, 그리고 또 여기 A동 같은 경우는 어린이집하고 컨벤션 센터 그런 게 들어와요. B동에는 밑에 또 도서관 들어오고요. 그리고 건강검진센터가 또 들어오고, 그래서 이제 외지 사람들 이렇게 흡입하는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다른 데보다는 좀 많이 들어와요. 워낙 규모가 좀 있어가지고.
네.
그래서 요거 저희는 뭐 이렇게 크게 다른 데 이렇게 분양하는 것 같이 이렇게 대대적으로 광고하고 뭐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. 근데
지나다니면서 뭐 ICT밸리 만든다라고.
그거는 직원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하는 거지 회사 차원에서는 거의 안 했어요.
예. 아, 그래요.
네.
이게 시공만 SK에서 하는 거예요?
시공, 그렇죠. 시공을 SK에서 하는 거죠.
주 사업자는
원래 주 사업자는 시행사는 SNK라 그래가지고 보통 시행사는 건물 큰 이렇게 대규모 이렇게 프로젝트 할 때마다 시행사 이름을 바꿔요.
네, 네, 네.
그 뭐 세무 관계도 있고 뭐 그런 게 있어서.